안녕하세요, 여러분. 책과 함께하는 사미의 도서탐험 시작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김정운의 창조적 시선, 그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오늘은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 초, 어, 그야말로 근대라는 시대가 폭발하던 시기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해요. 예술, 권력, 그리고 인간의 마음속까지 아주 흥미로운 연결고리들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네, 오늘 함께 탐구해볼 질문들은 뭐 이런 것들이에요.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사용하는 미술이라는 단어는 대체 언제, 누가, 왜 만든 걸까요?
아, 그러게요.
또 그저 창밖을 내려다보는 행위가 어떻게 한 시대의 권력을 상징하게 됐을까요? 마지막으로는 예술가들이 인간의 복잡한 내면과 감각을 어떻게 헤집고 뒤섞고 뭐랄까 새롭게 조립하려 했는지 그 치열한 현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다룰 부분은 책의 백십일 장부터 백이십 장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이 책의 마지막 여정인 백이십일 장에서 백이십육 장까지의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주제부터 바로 들어가 보죠. 이게 아주 단순한 질문일 수 있는데 박물관이랑 미술관은 뭐가 다른 걸까요?
그게 참 어떻게 보면 당연한 질문 같은데 이 책을 따라가다 보면 미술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실 아주 최근에 만들어진 발명품이라는 놀라운 주장에 다다르게 되더라고요.
발명품이요?
네, 우리가 지금 쓰는 미술, 그러니까 아트라는 포괄적인 단어 있잖아요. 회화, 조각, 공예 다 아우르는 이 개념의 역사가 생각보다 무척 짧습니다.
그렇죠.
소스에 따르면 이 용어가 공식적으로 탄생한 건 천팔백칠십이 년이에요.
아, 천팔백칠십이 년.
네, 일본이 빈 만국박람회에 참가를 해야 하는데 출품할 작품들을 분류할 기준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서양의 아트라는 단어를 번역해서 미술이라는 말을 만들어낸 겁니다.
아, 그냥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번역어였군요. 이게 뭐 단순히 새로운 단어가 생긴 것 이상의 의미가 있는 건가요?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책에서 강조하는 문장이 있잖아요. 존재는 분류를 통해 정당화된다.
네.
이건 그냥 카테고리를 나눈 게 아니라 그 행위 자체가 아주 정치적인 권력 행사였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당시 일본이 자신들의 도자기나 칠기 같은 공예품이 유럽에서 인기가 너무 많았어요.
아, 그랬군요.
근데 이게 오히려 자존심이 상했던 거예요. 자신들은 이런 기술이 아니라 고귀한 정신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죠.
재밌네요. 너무 잘 팔려서 오히려 고민이었다니.
그렇죠. 그래서 의도적으로 분류를 합니다. 순수 미술과 응용 미술이라는 이분법을 만들어서 공예를 미술의 하위 범주나 아예 다른 것으로 분리시켜버려요.
아,
그리고 또 하나의 대립구도를 만들죠. 바로 일본화와 서양화.
이렇게 둘을 딱 나눠 놓으니까 자연스럽게 일본화가 일본 미술의 정수이자 중심이라는 인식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와,
결국 박물관의 전시 분류 체계가 우리 미술이란 이런 것이다 라는 국가적 정체성에 만들어내는 아주 강력한 도구가 된 거예요.
와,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우리가 미술관에 가서 아, 이건 회화고 저건 공예네? 라고 무심코 구분하는 그 생각 자체가 사실은 백여 년 전 누군가의 정치적 의도에서 시작됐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 분류 체계가 일종의 보이지 않는 프레임 역할을 하는 셈이군요.
건축가 르코르뷔지에가 설계한 국립서양미술관이 도쿄 우에노 공원에 지어지면서 물리적으로 완성됩니다.
아, 서양 미술관.
네, 서양 미술은 저기, 일본 미술은 여기 라고 그냥 땅에 선을 그어버린 상징적인 사건이죠.
이렇게 대상을 분류하는 시선에 권력이 담겨 있다는 점을 짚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혹시 대상을 그냥 보는 행위, 그 시선 자체에도 비슷한 변화가 있었을까요?
어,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정확히 그 다음 주제로 넘어가거든요.
아, 그래요?
네, 바로 보는 것, seeing의 근대성입니다. 과거에도 보는 행위는 권력과 직결됐어요. 대표적인 게 원근법적 시선이죠.
아, 원근법.
네, 베르사유 궁전의 주인이 돼서 완벽한 기하학적 질서로 설계된 정원을 높은 곳에서 쫙 내려다보는 경험을 상상해 보세요. 세상을 내 발밑에 두고 통제하는 듯한 어떤 전능감을 느끼게 되죠. 이건 당연히 왕과 소수의 귀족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책에서 정말 흥미로운 건 그 특권적인 시선을 대중에게 확산시킨 매개가 다름 아닌 발코니였다는 점이에요. 아파트 발코니요.
맞아요.
정말 뜻밖의 연결 아닌가요?
그렇죠. 십구 세기 중반에 오스만 남작이 파리를 대대적으로 재개발하면서 구불구불한 골목길이 사라지고 거대한 직선 대로들이 뚫립니다. 그리고 그 대로변을 따라서 발코니가 달린 아파트들이 쫙 들어서죠.
네네.
신흥 부르주아 계급이 이 아파트에 입주하면서 그들은 자신들의 발코니에서 왕의 시선을 흉내낼 수 있게 된 거예요.
아하, 귀스타브 카이오부트의 그림 발코니가 바로 그 장면을 포착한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 그림에 보면 한 남자가 발코니에서 막 정비된 파리의 대로를 가만히 내려다보고 있어요. 그의 시선 끝에는 질서정연하게 뻗은 도시가 있죠.
음,
그는 그 풍경을 보면서 이 도시의 질서를 만든 건 과거의 왕이지만 이제 이 질서를 향유하고 소유하는 건 바로 나라는 어떤 신분 상승의 쾌감을 느끼고 있는 겁니다.
아,
본다는 행위가 단순한 감각을 넘어서서 나의 사회적 지위를 확인하고 과시하는 근대적 행위가 되는 순간이죠.
그러고 보니 현대에도 비슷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전망 좋은 고층 아파트나 city view가 보이는 호텔방을 선호하는 것도 어쩌면 그 공간을 소유함으로써 도시를 내려다보는 권력의 시선을 갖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의 발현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발코니가 십구 세기의 인스타그램이었던 셈이네요.
나 이런 곳에서 이런 걸 본다고 과시하는.
하하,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시선이 곧 자본이자 권력이 된 거죠.
자, 지금까지는 밖으로 향하는 시선, 즉 대상을 분류하고 내려다보는 권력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이 책에 따르면 당시의 시선은 동시에 아주 깊숙한 곳, 바로 인간의 내면으로도 향했다고 해요. 십구 세기 말 오스트리아 빈에서 심리적 인간이 탄생했다는 표현이 나오죠.
네, 시선이 밖에서 안으로 극적인 전환을 이룬 시기예요. 당시 빈은 정말 지적인 에너지가 들끓는 용광로 같은 곳이었습니다.
음,
프로이트가 정신분석학의 문을 열었고 수많은 지식인과 예술가들이 카페에 모여서 학문의 경계를 허물며 토론을 벌였죠. 특히 젊은 세대 사이에서는 아버지 세대가 내세우던 합리주의, 이성, 진보 같은 가치에 대한 극심한 환멸감이 있었어요.
겉으로만 번지르르한 가식이라고 본 거군요.
맞습니다. 그들은 겉으로 보이는 사회나 정치가 무슨 소용이냐. 중요한 건 인간의 마음속에서 벌어지는 일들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인간의 꿈, 무의식, 불안, 성적 욕망 같은 내면 세계로 깊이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아,
아르투어 슈니츨러 같은 작가들이 모인 청년 빈 같은 문학그룹이 이런 흐름을 주도했죠. 이렇게 심리적 인간이 시대의 주인공으로 떠오른 겁니다.
그런 내면에 대한 관심이 예술 분야에서는 어떻게 표현됐을까요?
책의 종합예술과 감각의 교차 편집이라는 조금 어려운 용어들이 등장하던데요.
종합예술이요?
네. 종합예술은 말 그대로 여러 장르의 예술을 하나로 합쳐서 총체적인 경험을 만들어내려는 시도고요. 감각의 교차 편집은 그 종합예술을 구현하는 방법론이라고 할 수 있죠.
방법론이요.
네. 예를 들어 음악을 눈으로 보게 하거나 그림에서 소리가 들리게 하는 것처럼 인간의 여러 감각을 뒤섞고 재조합하는 겁니다.
말만 들어서는 잘 상상이 안 되는데 구체적인 사례가 있을까요?
물론이죠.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천구백이 년에 열린 빈 제체시온, 즉 빈 분리파의 베토벤 전시회입니다.
아, 베토벤 전시회?
이건 그냥 그림 몇 점 걸어놓은 전시가 아니었어요. 전시장에 딱 들어서면 중앙에는 막스 클링거가 만든 장엄한 베토벤 조각상이 놓여 있고 그 공간 전체를 구스타프 클림트가 그린 거대한 벽화, 베토벤 프리즈가 띠처럼 두르고 있었어요.
와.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요제프 후퍼만이라는 건축가가 디자인한 공간이 하나로 묶어주고 있었죠. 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주제는 베토벤의 교향곡 구 번 합창이었습니다. 관람객들은 전시장을 거닐면서 마치 합창 교향곡의 악장들을 눈으로 보고 공간으로 느끼는 아주 독특한 공감각적 경험을 하게 된 거예요.
아,
이게 바로 감각의 교차 편집입니다. 분리되어 있던 감각의 경계를 허물어뜨린 거죠.
정말 혁신적인 시도였네요.
당시 심리학의 발전과도 관련이 있다고 들었어요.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라이프치히 대학에 있던 빌헬름 분트의 심리학 실험실이 중요한 역할을 했어요.
분트의 실험실.
네, 분트는 인간의 의식과 감각을 과학적으로 분석하려고 했던 최초의 심리학자 중 한 명인데 앞서 말한 조각가 막스 클링거가 분트와 직접 교류하면서 큰 영감을 받습니다.
아, 서로 교류가 있었군요.
네, 그는 분트의 이론을 바탕으로 꿈이나 무의식 같은 비합리적인 세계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려고 했었고 이런 시도들이 클림트 같은 다음 세대 예술가들에게 막대한 영향을 준 거죠.
새로운 학문인 심리학이 예술가들에게 창작의 무기를 쥐어준 셈이군요.
맞아요. 기존의 질서를 해체하고 감각을 새롭게 편집하려는 시도는 음악에서도 나타났다고요?
네, 아르놀트 쉰베르크가 십이음 기법을 창안해서 듣기 좋은 협화음과 불편하게 들리는 불협화음 사이의 위계를 완전히 무너뜨린 것이 완벽한 예시죠. 결국 이 시대의 예술가들은 회화, 음악, 문학 할 것 없이 각자의 영역에서 기존의 굳건한 질서와 경계를 해체하고 인간의 자아와 감각을 자기 방식대로 새롭게 편집하고 있었던 겁니다.
방금 빈 세체시온을 아주 중요한 사례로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당연히 이 분리주의 운동이 빈에서 시작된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책을 보니 시작은 뮌헨이었다고요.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알고 계시죠? 하지만 시작은 천팔백구십이 년 뮌헨이었습니다.
뮌헨이요?
네, 프란츠 폰 스툭 같은 젊고 진보적인 화가들이 더 이상 늙고 보수적인 예술 아카데미가 주최하는 관전에 작품을 내지 않겠다라고 선언하면서 자신들만의 전시를 연 것이 뮌헨 제체시온의 시작이에요.
아, 일종의 반란이었군요.
그렇죠. 제체시온이라는 단어 자체가 분리를 뜻하니까 그들의 정체성이 이름에 그대로 드러나죠. 이 흐름이 굉장히 빠르게 퍼져나가서 천팔백구십칠 년에는 빈에서 천팔백구십팔 년에는 베를린에서도 연이어 제체시온이 결성됩니다.
음,
이건 단순히 독일어권만의 현상은 아니었고요. 프랑스의 아르누보나 영국의 미술공예 운동처럼 십구 세기 말 유럽 전역에서 일어난 새로운 예술에 대한 갈망이 독일 문화권에서 제체시온이라는 형태로 나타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네네.
그리고 그 결과물로 탄생한 스타일이 바로 식물 덩굴처럼 유려한 곡선 장식이 특징인 유겐트 스틸이죠.
그리고 이 새로운 예술운동을 퍼뜨린 방식이 정말 현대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바로 잡지를 이용했다는 점이요.
맞습니다. 뮌헨 제체시온은 자신들의 이념과 작품을 알리기 위해 유겐트라는 잡지를 창간해요. 독일어로 젊음이라는 뜻이죠.
유겐트, 젊음.
네, 이 잡지의 영향력이 어찌나 막강했던지 나중에는 잡지 이름인 유겐트가 독일식 아르누보, 즉 유겐트 스틸의 어원이 될 정도였습니다.
잡지 이름이 하나의 예술 사조를 대표하게 된 거군요. 요즘으로 치면 뭐 특정 인스타그램 계정의 이름이 하나의 스타일을 지칭하는 용어가 된 것과 비슷하네요.
아주 정확한 비유예요.
그들은 잡지를 통해 회화뿐만 아니라 건축, 가구 디자인, 타이포그래피까지 아우르는 통일된 스타일을 제시했어요. 자신들의 예술적 비전을 대중에게 직접 전파하고 여론을 형성한 거죠.
와,
예술가들이 스스로 미디어가 돼서 자신들의 목소리를 낸 아주 선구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쭉 정리해보니 정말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이 느껴지네요. 미술이라는 개념을 발명해서 세상을 분류하고 발코니라는 공간을 통해 시선의 권력을 담고 또 한편으로는 인간의 내면과 감각을 해체하고 뒤섞어서 새로운 자아를 탐구하고 이 모든 것들이 백여 년 전 아주 짧은 시기에 폭발적으로 일어났다는 게 놀랍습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지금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나라는 존재, 세상을 보는 나의 시선, 그리고 예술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실은 이 시대의 예술가와 사상가들이 기존의 틀을 부수고 치열하게 고민하며 만들어낸 결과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런 과거의 탐구가 현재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무엇일까요?
백여 년 전 그들이 낡은 질서를 해체하고 세상을 새롭게 편집하려 했다면 인공지능과 가상현실이 일상이 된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해체하고 재편집하고 있을까요? 어쩌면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바꾸고 있는지조차 인식하지 못한 채 또 다른 거대한 전환의 한가운데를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음,
오늘 우리의 대화가 여러분 각자의 창조적 시선으로 지금 시대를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다룬 내용이 책과 다를 수 있으므로 자세한 내용은 책을 구입해서 읽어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책과 함께 항상 행복한 하루하루 되십시오.